안녕하세요. 소다나맘의 헬씨스토리 월요일에 신문이 시작하겠습니다.
다율이가 제목 읽어줘.
현대적인 대량 생산의 첫걸, 첫걸음 그 빛과 그림자.
음, 천구백십삼 년 사월 일일이 어떠한 역사적인 날이었대. 무슨 날이냐면 자동차 산업의 혁신이 세상을 바꾼 날이래. 자동차 중에 포드라는 자동차가 있었어. 이 자동차는 역사상 처음으로 대중화된 자동차 회사 이름이야. 이 포드가 만든 자동차 모델 T형이 사치품이었던 자동차를 생활 필수품으로 바꾸는 시발점이 되었대. 어떻게 이렇게 사치품이었던 정말 부자들만 탈 수 있었던 이 비싼 자동차를 모두 다 사람들이 탈 수 있는 필수품으로 만들었을까? 일단 사람이 모두 다 타려면 자동차 가격이 어떻게 돼야 돼?
싸야 돼.
써야 해요.
그렇지. 저렴해져야 되겠지?
응.
자동차가 저렴해지려면 공급량이 많아야지 자동차가 저렴해지겠지?
많아.
응. 공급량이 많으려면 많이 만들 수 있어야 되지. 단시간 안에. 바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 포드 자동차가 생활 필수품으로 되었던 거야.
로봇을 이용했어요, 로봇?
이 당시에는 로봇이 없었어. 인공지능이나 자동화,
로봇도 없었어요?
사람.
어, 자동화 시스템이 없었어. 그러면 자동화 시스템이 없었으니까 바로 다율이 말대로 그렇지, 사람이 있지.
사람이 했지.
생산 공정인 컨베이어 시스템이 대량 생산과 대량 소비라는 현대 산업의 기반이 되었대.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은 잠시 후에 다시 이야기를 할게. 이 포드 자동차가 어떠한 점이 특별했고 세상을 어떻게 바꾸었는지, 그리고 그 부작용이 무엇인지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야. 대량 생산을 하려면 일단 어떻게 됐어야 대량 생산을 할 수 있지?
많이 만들어.
산업화.
어, 소율아 뭐라고?
산업화가.
맞아. 산업화가 되면 대량 생산을 할 수 있어. 많이 만들 수가 있었지? 십구 세기 후반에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시작이 됐어. 그러면서 여러 나라로 퍼지면서 자본주의가 만들어진 거야. 이렇게 산업혁명이 되고 공급량이 늘어나면서 유럽의 여러 나라들은 뭘 가지려고 서로 싸웠지?
한국.
식민지.
그렇지. 식민지를 가지려고 싸우기 시작했어. 그 당시에 아시아와 아프리카를 침략했지.
응.
그러면서 일본도 우리나라를 침략해서 식민지화했고 또 여러 나라들이 식민지를 만들었었지. 이런 당시가 바로 십구 세기였어. 경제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학자가 있어. 애덤 스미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아주 유명한 국부론이라는 책을 쓴 사람이야. 이 사람은 이 책에서 뭘 강조하냐면 분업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어. 분업이라는 게 뭐야?
응.
자기가 맡은 일만 하는 거.
그렇지. 애덤 스미스가 이 책에서 뭐라고 했냐면 옷핀을 만들 때 혼자서 모든 거를 처음부터 끝까지의 공정 과정을 다 하면 하루에 이십 개밖에 못 만든대. 그런데 이 공정을 여럿이서 나누어서 함께 일하면, 그러니까 분업을 하게 되면 하루에 평균 일 인당 사천팔백 개씩 만들 수가 있대. 대량 생산이 가능하게 되겠지. 어, 다율아?
음, 서로 서로 자기가 했던 건 자기가 다 하니까
그래. 속도가 훨씬 빨라지겠지? 자기가 맡은 것만 하면 되니까. 그리고 분업을 통해서 세계 최초로 대량 양산된 자동차가 바로 사진에 보면 미국의 자동차 포드 모델 T였어. 이전까지는 이 자동차는 부자들만 탈 수 있는 사치품이었어. 그런데 분업과 대량 생산을 통해서 자동차가 많이 만들어지니까 가격이 어떻게 됐지?
싸죠.
저렴해졌지? 그렇게 되면서 보통의 사람들도 살 수 있게 널리 보급된 상징적인 자동차인 거야. 포드 모델 T가 처음 출시된 뒤에 미국에서 십구 년 동안 무려 천오백만 대 이상이 팔렸대. 엄청 많이 팔렸지? T형 이전의 자동차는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냐면 노동자들이 팀을 짜서 한 대씩 만드는 물건이었대. 그러니까 한 대 만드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만큼 힘도 들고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비쌌겠지. T형 포드 자동차는 이십사 초당 한 대가 만들어졌대. 그러니까 하루에 얼마나 많은 차를 만들어낼 수 있었겠어. 음, 많이 만들 수 있겠지.
천 개?
응.
더 많이 만들지. 그러니까 이 많은 차를 그냥 좀 저렴하게 팔 수도 있고 더 많은 사람이 살 수 있게끔 된 거지. 거기에 이게 가능했던 이유가 바로 컨베, 그렇지.
자기가 맡은 일만 하게 되니까.
그게 바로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이라는 거야. 지금으로 생각하면 이게 그닥 혁신일 것도 없어. 그냥 사람은 가만히 서 있고 물건이 이동하면서 내 앞에 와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하고 다시 다음 사람한테 벨트가 움직여서 물건들이 가는 거야. 이게 지금으로 보면 그렇게 혁신적일 것도 없지만 이 당시에는 이게 굉장히 혁신적인 일이었던 거야. 사람이 가만히 있고 벨트에 실린 물건들이 움직이면서 차례대로 조립되는 형태. 이게 바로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이야. 컨베이어 시스템을 기반으로 많이 만들고 싸게 팔고 이런 현대 산업과 현대 소비 문명이 이때 시작이 된 거야. 그런데 이 와중에 항상 밝은 면이 있으면 어두운 면도 존재하지. 어떠한 어두운 면이 있었을까? 응,
응, 실수가 없어요. 이게 계속 지나가니까 이걸 계속 해야 하잖아요.
응, 응,
그런데 이렇게 간지러우면 끌고 해야 하는데 못 끌면 안 되니까 계속 이것만 하, 해야 하게 되잖아요.
응, 응, 응. 어, 그래. 우리 방금 찰리 채플린의 모던 타임즈라는 영상을 잠깐 봤었지? 거기서 네. 찰리 채플린이 어땠어?
이, 어, 응,
막 미쳤어. 막 뭘 돌려요.
나사 조이는 일만 하니까 계속 뭘 쪼이려고 해요.
어,
만화에서 어떤 아줌마 단추를 보고 걔가 그걸 돌리려고 쫓아다니는데.
응,
그러다가 군인한테 들켜갖고 이게 시스- 이 시스템이 안 좋다고 생각해갖고 이걸 고장내려고 해요.
응, 응, 응. 그래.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이라는 게 도입이 돼서 분업화가 되면서 대량 생산이 되고 싸게 공급이 된 거. 이거는 좋은 일이야. 그림자, 어두운 면은 있었다라는 거야. 그게 바로 노동자들이었어. 노동자들의 인권이 외면을 받기 시작한 거야. 왜냐하면 아까 금방 우리가 찰리 채플린의 모던 타임즈라는 영화도 잠깐 봤었지만 거기에서 어때? 컨베이어 벨트가 쭉 지나가면서 찰리 채플린은 계속 나사만 조이고 옆에 사람은 계속 망치질만 했지. 찰리 채플린은 코가 간지러워도 끌지를 못하고 화장실도 못 가고 그 자리를 끌 수가 없었지. 그러면서 조금만 늦어도 사장이 와서 막 혼내는 장면도 보이고 결국에 찰리 채플린이 정신이 이상해져서 모든 것만 보면은 전부 다 나사를 조이려는 막 행동을 하지. 노동자에게 여가는 시간 낭비 혹은 사치다 이런 무서운 말이 그 당시에 있었대. 그 노동자한테는 쉬는 시간이 사치야. 계속 일해. 이런 무서운 말이지. 이게 바로 이 당시에 세계의 기업가들이 외치던 말이래. 그러니 노동자들은 얼마나 많은 일을 시켰겠어. 하루 평균 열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을 일했대. 그러면 거의 없지.
그럼 쉬는 시간은 없어요?
쉬는 시간에 아까 찰리 채플린 봤지? 쉬면 어때? 벨트가 지나가는데 내가 잠깐이라도 그거를 놓치면 다음 사람이 일을 못하지. 이 밀리지. 이 컨베이어 시스템은 더욱 박차를 가해서 사람인 노동자가 부속품의 취급을 받게 된 거야. 모던 타임즈라는 영화에 보면 찰리 채플린이 이거를 계속 돌리다가 공장 그 기계 안으로 빨려 들어가. 빨려 들어가서 톱니바퀴가 돌아가는데 그 안에서도 계속 나사를 조이는 일을 해. 그게 바로 노동자가 사람이 아니라 하나의 시스템 안에 부속품처럼 전락을 했다라는 의미를 풍자하는 장면이야. 기업가들이 노동자를 공장의 부속품처럼 가볍게 취급하기 시작한 거야. 이거를 바로 풍자한 영화가 찰리 채플린의 모던 타임즈라는 영화였어. 찰리 채플린이 웃기게 막 이렇게 하니까 재밌는 것 같지만 사실 굉장히 슬프고 우울한 영화였어. 비단 이 외국에서만 있었던 일은 아니야. 우리나라에서도 여러 번 이야기를 했었지만 천구백칠십 년대에서 천구백구십 년대 초까지 노동자들이 엄청난 노동량에 시달리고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 일을 했었다라고 우리 신문에서 읽은 적이 있었지. 인권, 맞아.
어린이들도 그때.
어린이들도 그때 당시 공장에서 많은 노동력을 착취당했지.
인권 운동도 하고 노동자 운동도 하고 사람들이 노력을 많이 해서 지금의 이런 좋은 환경으로 만들었다. 이런 것도 신문에 봤었지. 우리나라도 이처럼 노동자들을 혹사하던 시기를 거쳐서 지금은 사람들의 인권과 노동권 이런 다양한 권리에 법을 보장하는 제도들이 하나씩 생겨난 거야. 이렇게 산업의 발달과 분업이 대량 양산과 생산 과정을 효율적으로 변화시켜서 산업화를 이루었다라는 것은 좋은 점이지. 그런데 이 이면에 노동자의 인권이 보장받지 못하고 노동자가 부속품처럼 여겨진 그런 이면도 있었다라는 걸 우리는 꼭 알아둬야 될 것 같아. 이런 노동자들이 인권을 보장받고 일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내는 데까지는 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시간이 많이 걸렸다라는 것도 알아둬야 되고, 또 앞으로도 이런 부분에 더 관심을 가져야 돼. 느낀 점 하나씩만 얘기해볼까? 응, 나유라?
음, 대량 생산하는 거는 기업한테는 좋지만 국민한테는 안 좋다는 걸 알았어요.
응. 국민들도 사실은 저렴하게 물건을 살 수 있으니까 좋기는 좋았는데 국민이 결국에는 노동자잖아. 노동자가 국민이고 제대로 대우를 하지 않으면 기업에도 나쁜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지?
많이 만들어서 좋지만 노동자들은 희생한다는 걸 알았어요.
어, 그래서 오늘은 현대적인 대량 생산의 첫걸음, 그 빛과 그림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 모두 수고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큐!